창시자거든요. 네, 무대를 찢는 남자 트로트 퍼포먼스의 끝판왕 나태주의 무대를 끝으로 저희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나태주입니다. 반갑습니다.
인생이란 열차는 멈출 수가 없는 열차, 앞으로만 달려가는 열차.
나태주 열차!
기쁠 때도 달리고 슬플 때도 달리고 힘들 때도 앞으로만 가는 열차.
나태주! 나태주!
태어나면 타는 열차, 얄미운 열차, 쉬지 않고 달리는 열차. 중간에 내리고 싶어도 내 마음대로 내 마음대로 못 내리는 열차. 한 번도 내리세, 두 번도 세 번도 안 내리세. 브레이크 없는 열차를 타고 오늘이란 역에서 내일이란 역으로 쉬지 않고 달려가는 인생 열차.
나태주 열차!
앞으로만 가는 열차, 거꾸로는 못 가는 열차.
나태주 열차!
내가 가진 서로 서로 다르지. 짧은 역도 있고 긴 역도 있지. 태어나면 타는 열차, 얄미운 열차, 쉬지 않고 달리는 열차 중간에 내리고 싶어도 내 마음대로 내 마음대로 못 내리는 열차.
아하!
한 번뿐인 내 인생 두 번도 세 번도 없는 인생 브레이크 없는 열차를 타고 오늘이란 역에서 내일이란 역으로 쉬지 않고 달려가는 인생 열차.
나태주! 나태주!
쉬지 않고 달려가는 인생 열차.
나태주! 나태주! 나태주!
아우, 또 전남 보성 또 가요페스트에서 여러분께도 인사를 드립니다. 인사 받으시죠? 여러분의 활력남 탱고 트럼비 나태주 전남 보성에서 여러분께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아이고, 반갑습니다. 다들 잔디밭에 엉덩이 괜찮으세요? 예? 오랜 시간 앉아 계셨을 텐데 엉덩이를 못 빼겠을 텐데 괜찮으세요? 아이고, 또 이렇게 멋진 날 이 보성 또 녹차로 유명한, 예? 신이 주신 아름다운 지역에서 여러분과 함께하니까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여러분 괜찮으시죠? 네! 나태주 많이 기다리셨어요?
네!
표정 보니까 많이 기다리시진 않은 것 같은데 세 곡 준비되어 있는데 두 곡만 하고 내려갈게요. 아니, 기분이 무지하게 거시기 한데 이거 이렇게 해서는 안 될 것 같은데. <laughs> 저는 서울에서 왔어요. 서울에서 멀리서 왔다 보니까 여러분을 얼마나 보고 싶었겠습니까? 그쵸?
네!
그리고 제 고향이 또 전남이라서 전남만 오면은 가슴이 막 팔딱팔딱 뛰고 얼마나 막 기분이 좋은지 앉아 계신 우리 누님들 보니까 아, 그래도 조금 기분이 많이 좀 좋아지네요. 예, 다들 아니 의자에 안 앉아 계시고 왜 땅에 앉아 계시는 거예요? 이유가 있어요?
몰라요!
몰라요?
의자 없대요!
뭐 의자면 어떻고 땅이면 어떻습니까? 우리가 즐겁게 신나게 이 시간 보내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 아이고 또 미스김님 또 팬클럽에서도 오셨고 오늘 또 가수분들 다양하게 많이 오셔가지고 오늘 여러분 개 탔네요. 그죠? 점심도 맛있게 드셨고. 자, 이제 나태주가 두 번째 노래를 올려드릴 텐데 아, 다행히 요즘에 가장 많이 활동하고 있는 나태주의 신곡 남자로 봐줘 라는 곡을 올려드릴 거예요. 근데 전국에 계시고 또 보성에 계시는 우리 누님들께 올려드리는 노래니까 누님들 잘 들어주세요. 알겠죠?
네!
자, 두 번째 남자로 봐줘 여러분의 함성 소리 듣고 바로 올려드리겠습니다. 여기 계신 모든 분들 함성 주세요!
자, 용대구나 갑니다. 용대구나 박수!
날아올라 나태주 빛내줄게 나태주 용대구나 나태주.
갑니다. 용대구나 용대구나
자,
한번 질러 질러.
모두 떠나고
개인처럼 살았습니다.
어쩌다가
운이 좋게
태주 만나
사랑에 빠져 낭만에 잘 만나네요. 못생기고 돈 없다고
뻥 차고 떠난 사람 나태주.
이 물고 살았던 이 봄날
떠날 거야 나태주.
앞만 보고 달려왔다 봄날에 살라고. 오영대구나 오영대구나 당신 만나 어디 있다고요?
용대구나 사랑
오 사랑 당신 만나
나태주. 용대구나.
함성 주세요.
용대구나 나태주 사랑해요 나태주 태주 날개 영원히 함께 가자.
이리저리 핑계대고
뻥 차고 떠난 사람 나태주.
너 때문에 첫사랑
만난다.
부비부비 나 하나만 사랑해준 우리 보성군민 여러분들을 위해서 오늘도 나 달려간다 신나게 살 거야. 오영대구나 오영대구나 당신 만나
용대구나 사랑 나태주.
당신 만나 용됐구나. 보성 만나 용됐구나.
용됐구나 나태주! 용됐구나 나태주!
용됐구나 노래 어때요? 괜찮아요? 네! 가요베스트에서 또 처음으로 나태주가 부르는 것 같은데 노래 중독성 있어요?
네!
보성에서 나태주가 여러분 만나 용됐어요. 여러분도 나태주 만나 못했다고요?
용됐구나!
올해는 우리 모두가 서로를 위해서 용됐구나, 용되는 그런 한 해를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나태주의 또 용됐구나를 들려드렸는데 여러분들 잘 따라해 주시고 또 잘 호응해 주셔가지고 너무나 기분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또 5월의 문턱이 또 지났어요. 그죠? 날씨도 이제 좋아질 텐데 아직 일교차가 심하니까 여러분들 건강에 항상 유의하시고 또 많은 분들하고 가정의 달이다 보니까 밖에 나가서 외출하면서 또 사진도 많이 찍으시고 맛있는 것도 많이 먹어야지 또 우리가 또 기억 속에 저장하면서 건강하게 또 올 한 해를 또 지낼 수 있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불러주신 여러분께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방금 전에 음향 실수가 있었어.
맞아요!
신곡이 먼저 나와야 되는데 그 전에 나온 다른 곡이 나와가지고, 그죠? 그럴 수 있습니다. 이런 실수 또한 또 우리들의 또 추억이 되는 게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면서 이제 진짜 마지막 한 곡 올려드리면서 인사를 드려야 될 텐데, 그죠?
네!
그래야지 여기 계신 분들 집에 가서 남편분 이제 밥 해드리고 <laughs> 자녀분하고 이제 담소 나누고 하셔야 되니까, 그죠? 그리고 이렇게 보면은 이제 우리 누님들 이제는 자리에서 좀 일어날 때가 됐어. 엉덩이 아프고 다리 아프니까. 네, 그러니까요. 또 오늘 가요베스트를 통해서 보성에서 나태주와 또 이렇게 마지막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드리고 앞으로 가요베스트 많이 사랑해 주시고 또 오늘 보신 가수분들도 응원 많이 해주시기를 여러분 약속합시다. 머리 위로. 자, 건강하고 다시 만난 그날까지 우리 행복하고 모두 모두 응원합시다. 알겠죠?
네!
자, 모두 모두 가요베스트 화이팅! 가요베스트!
화이팅!
보성군!
화이팅!
우리 모두! 자, 마지막 남자로 마저 올려드리면서 이 시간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박수!
매력 있다는 그 한마디에 누님이 정말 멋져 보여요. 나도 모르게 사랑이 싹 트는 누님께 향한 이 마음. 나이도 왠지 어려 보이고 얼굴마저 앳된 그 모습. 사랑 사랑 사랑이 뭔지 누님 때문에 알게 됐어요. 누님보다 나이는 어려도 사랑만은 자신 있어요. 이제부터 누님 사랑할 테니 나를 진짜 남자로 봐줘요.
나태주 사랑해요. 나태주 태주날개 영원히 함께 가자.
자, 모두 머리 박수. 하나 둘 하나 둘.
잘생겼다 나태주.
잘생겼다는 그 한마디에 누님이 정말 멋져 보여요. 나도 모르게 사랑이 싹 트는 누님께 향한 이 마음. 나이도 왠지 어려 보이고 얼굴마저 앳된 그 모습. 사랑 사랑 사랑이 뭔지 누님 때문에 알게 됐어요. 누님보다 나이는 어려도 사랑만은 자신 있어요. 이제부터 누님 사랑할 테니 나를 진짜 남자로 봐줘요. 누님보다 나이는 어려도 사랑만은 자신 있어요. 이제부터 누님 사랑할 테니 나를 진짜 남자로 봐줘요. 나를 진짜 남자로 봐줘요. 감사합니다.
사랑해.
건강하세요. 하트 하나씩 드리고, 예, 감사해요.
사랑해. 안녕.